명품 흥신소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유승현입니다. 자, 오늘도 흥나고 신나게 <laughs> 명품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10월 셋째 주 이번 주에 보여드릴 브랜드는 바로 미우미우 그리고 루이비통도 같이 보여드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우리는 단돈 5,000원으로 이 행운의 상품들이 나에게 오기를 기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전제품부터 해서 화장품, 생활용품들 그리고 이런 명품까지 다양하게 경험해 보실 수 있는 쇼핑 앱 랜덤투유에서 즐거운 행운 맞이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장갑을 끼고 이 소중한 귀한 아이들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상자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반짝이 왜 이렇게 예뻐? 저도 이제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수록 블링 블링한 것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손가락, 귀 다 끼고 싶은데 그래도 매일 들고 다니는 요 카드 지갑에도 너무 예뻐요. 그 미우에 정말 이렇게 빼곡히 박혀 있어. 그리고 이 블링 블링 할수록 또 비싸잖아요. 영롱해, 영롱해. 앞으로도 뒤로 그리고 가운데로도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반짝거려. 자, 이번 거 오픈할 준비 되셨나요? 지갑? 반지갑? 카드 지갑? 오, 너무 예쁘다. 이번에 다 이런 블링 블링한 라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지갑이에요. 이렇게 똑딱이로 딱 열어주시는 거고요. 요 가죽부터 손에 이 그립감이 너무 좋네. 자, 여기 카드 수납, 그리고 동전 수납, 그리고 지폐 수납까지. 좀 오래 쓰셔도 생활 때가 타도 좀 더 오히려 멋스럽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 너무 반짝반짝거려. 눈이 부셔! <laughs> 자, 이제 다음 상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gasps> 너무 귀여워. <laughs> 자, 이렇게 퀼팅된 느낌의 가죽에 미우미우. 이렇게 해서 숄더로 연결하실 수 있는 그런 가방인데, 그리고 여기 앞쪽이에요. 여기 앞쪽. 뒤쪽은 이렇게 미우미우 로고 들어있고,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다 영롱해? 눈이 진짜 멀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앞쪽에 잠금 장치에도 크리스탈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돌려서 열어보시면 지갑 따로 안 가지고 다니셔도 되죠? 카드 수납하실 수 있으시고요. 간단한 소지품 넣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좋은 데 가실 때 좀 dress up 하시고 블랙 원피스 입으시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딱 들고 다니시면 체인으로 매시면 이쪽에 보석이 있으니까 나의 얼굴 주변을 되게 빛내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목걸이 하나 안 하셔도 되시겠어요.
자, 드디어 모셨습니다. 저희 이번 주 미우미우의 주인공. <laughs> 주인공이 되려면 일단 가격이 제일 비싸야 돼요. <laughs> 요거 가격이 얼마라고 그러셨더라? 269만 원? 아니, 269만 원을 내가 만약에 백화점 가서 산다고 봐요. 그러면 무이자 될 때까지 진짜 개월수 나눠서 내야 되는데, 우리는 여러분 일단 5,000원, 단돈 5,000원, 그 5,000원으로 이게 갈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랜덤투유의 매력. 너무 예쁘다. <gasps> 어머! 이게 끈이에요? 세상에. 자, 요 앞에 잠금 장치부터 지금 크리스탈 보면서 너무 반짝거려서 깜짝 놀랐는데 요 앞에 보여야 되니까 잠깐 볼게요. 아니, 지금 나한테 찰떡 아닌가요? <laughs> 나 이거 진짜 들고 가고 싶네. 너무 여성스럽고 너무 사랑스러워요. 뭔가 얼굴이 좀 더 화사해진 그런 느낌 나지 않아요? 그냥 단순히 똑같은 게 연결된 게 아니라 완전 브로치 같은 정도의 그런 왕 사이즈? 너무 예쁘다. 너무 영롱해요. 좋으시겠어요, 정말. <laughs> 자, 이렇게 미우미우 화이트 숄더백 오늘 주인공 260만 원 상당 제품 5,000원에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돼보셔요. 우리 루이비통 매장에서 할인이라는 건 있을 수도 없고 정말 구하기도 힘든, 구경도 힘든 그 루이비통 보여드릴 건데 가격표 달려있는데 185만 원. 이거 보여줘도 되는 거 맞아요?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너무 스타일리시하다. 이거 막 공항 패션 이런 사진 보면 연예인들 딱 스타일리시하게 하고 있는, 이거 남녀노소 같이 쓰셔도 될 것 같아. 저도 괜찮지 않아요? 남성분들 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아, 이거 나보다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잠깐 와보세요. 어떻게 매면 좋을까? 순박한 느낌에서 갑자기 세련된 <laughs> 도시남으로. 마음에 들어요? 5,000원 준비됐나요? <laughs> 네, 주인공 되실 수 있으세요. 속이 굉장히 깊어. 그죠? 그래서 필요한 소지품들 꽤 많이 챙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루이비통 이 가죽은 망가지지가 않아서 내가 쓰다가 우리 아이들 대학 가면 그때 물려주셔도 될 법한. 그래서 명품이잖아요. 우리 아까 택가 다시 볼까? 185만 원. 자, 우리 랜덤투유에서 5,000원으로 여러분께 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주 저희 명품 흥신소도 흥나고 신나게 <laughs> 보셨나요? 여러분들 그 주인공이 되실 수도 있으니까 이 행운 즐겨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어떤 명품이 올까요? 여러분들 기대하시면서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랜덤투유 5,000원으로 여러분들의 일상에 함께하는 행운과 행복 이번 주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유승현이었습니다.